네, 월요일 정치수다는 원래 배재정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 하는데요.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공지 말씀을 하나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배재정 전 의원께서 어, 다른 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부득이하게 이제 월요일부터는 좀 다른 분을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냐? 제가 설명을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설명을 해드리기가 대단히 곤란합니다. 포털에서요, 배재정 이렇게 치시면 예, 무슨 일인지 잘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래 그 지난주 목요일 날 이분을 모셨어야 되는데 에, 합정 웰빙센터 건물의 정전 사태로 말미암아 이분을 못 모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모셨습니다. 김수민 시사비평가가 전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사비평가 동맹 준비위원장 김수민입니다.
<laughs> 아, 지난주 목요일엔 대단히 죄송했습니다.
아닙니다. 뭐, 네, 모처럼 만에 휴식을 안 그래도 취하고 있었는데 또 취할 수 있었고요. 네, 그동안 혹시 그 시사비평가 동맹 대표 생각하셨나요?
아, 별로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요.
아, 예, 그러면 그냥 자동으로 임명되는 것으로.
<laughs>
<laughs>
아, 어, 이 얘기부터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홍준표 전 경남지사가 어제 이제 귀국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자유한국당도 이제 뭐 당권 이거 가지고 시끄러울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바른정당은 또 자유한국당하고 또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좀 굉장히 바빠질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을 좀 어떻게 전망을 하고 <laughs> 계신지요?
네. 음. 네. 저는 이 지난 대선 때 홍준표 후보가 친박을 갖고 놀았다라고 봅니다.
아하.
네, 뭐 얼핏 보면은 손잡고 잘 가는 것 같지만 그 보면은 그 박근혜 씨가 감옥에서 굉장히 건강이 나빠졌다라는 루머가 퍼진 적이 있었고요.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막 홍준표 후보가 박근혜를 병원에 보내라! 뭐 이런 연설합니다. 네, 그걸 막 따라해요. 막 청중들이 병원에 보내라!
예.
했는데 제가 그 청중 중에 친박이 있다면 어, 대단히 어리석은 <laughs> 것이 아닌가.
예. 아, 음흠.
네, 박근혜를 모욕하는 <laughs> 것으로 저는 들렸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하여튼 이런 식으로 좀 친박들을 갖고 놀았다.
예.
아, 친박들 스스로 나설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대신 그들을 대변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한편으론 자기 페이스대로 대선을 끌고 가면서 네, 향후에 자유한국당을 좌지우지하겠다라는 그런 포석들이 읽혀졌는데 앞으로도 친박 대 홍준표의 대결은 계속될 것으로 네, 그렇게 예측이 되고 어, 김성태 의원 포함해서 바른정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건너간 의원들이 있죠.
예. 음. 예. 예. 그렇죠. 예.
네, 저는 그때 당시에 아 이게 친박 대 홍준표의 그 혈전이 벌어질 어, 징후다라고 봤습니다.
예.
예, 그때 어, 바른정당 탈당파하고 홍준표 당시 후보랑 만났을 때 어, 집권을 하면은 박근혜 이기가 아니라 홍준표 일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물론 집권할 리가 없기 때문에 어, 그게 <laughs> 당으로 보면은 이 당은 어, 친박의 당이 아니다.
예. 음. 예.
아, 들어오시라 이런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예, 예. 음.
그래서 좀 특이한 게 이 김성태 의원 같은 경우는 김무성 계보란 말이죠.
예. 그렇죠.
예, 근데 김무성 의원은 바른정당에 남아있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그때 열 몇 명이죠. 그 사람들이 건너갈 때 뭐 이은재 의원은 벌써부터 건너가 있었고 이것이야말로 지금 방식으로 표현하면 김무성의 노룩 패스일 수도 있다.
예. 아.
네, 자유한국당 쪽을 안 보는 척하면서 의원들을 몇 명 보내놓는 <laughs> 아니면 자기가 보내진 않더라도 어, 자기 계보의 의원들이 갔기 때문에 한번 간을 볼 수도 있는 사후적으로나마.
네네네. 아. <laughs> 예. 예. 아. 예.
네. 그래서 저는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의 균열은 아직까지 마무리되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예.
어, 바른정당은 이제 세가 작기 때문에 이 보수층에서 어, 마음 놓고 밀어줄 만한 그런 당이 아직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바른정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나름대로 비장하게 건너간 의원들이 어, 다시 자유한국당 내에서 승부를 한번 봐야 된다.
네.
예, 이게 저는 뭐 이념과 그런 그 의견의 차이를 넘어서서 이 사람들이 이런 조직론적인 고민에 빠질 때가 있어요.
음. 예.
예전에도 진보진영 쪽에서도 어, 민주노동당 진보신당 갈라질 때 어, 진보신당을 따로 해야 된다라는 파와 그래도 민주노동당에 남아서 바꿔야 된다는 파가 있었듯이 네, 이런 고민들이 정리되지 않, 않고 있다가 다시 자유한국당 들어간 의원들이 생긴 것이고 아예 비박들이 왕창 빠져나와서 바른정당을 만들었으면 모르겠으나 자유한국당의 상당수가 또 잔류한 사람들도 있고 바른정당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자유한국당 내부의 친박 대 비박 혹은 뭐 친박 대 홍준표의 대결에 일차적으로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겠다.
예. 네네. 음. 예. 아하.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그 싸움의 결과에 따라서 바른정당이 자유한국당과 어떤 관계를 맺을지가 결정되겠다.
음.
이런 것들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음흠. 알겠습니다. 아, 초미의 관심사 이번 주는 이제 인사청문회가 될 것 같은데요.
네.
특히 이제 김상조 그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지난주에 있지 않았습니까?
네.
아, 이게 약간 약간 복잡한 그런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는데 어떻게 좀, 어, 야당이 동의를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좀 전망을 하십니까? 김상조 후보자 같은 경우는.
어, 이 너무 많은 혐의들이 제기가 되고, 그리고 뭐 절대 다수가 별거 아닌 것으로 드러나고 있는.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흐름대로면, 어, 이건 통과가 되는 게 맞고, 네, 그대로 통과시켜주기 어렵다라는 심산에서 나오는 좀, 뭐랄까, 트집 잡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뭐 야당들 보면 뭐 일단은 정의당이 제일 다르죠.
음. 예.
협조적인 분위기고, 김상조 후보자 또 예전에도 진보정당하고는 굉장히 친화적인 행보를 해왔기 때문에, 예, 그리고 뭐 여담이지만 이천칠 년도에 그 민주노동당 경선을 할 때, 어, 심상정 후보의 정책자문 중에 한 분이셨어요.
예. 예.
김상조.
아하.
<laughs> 네, 교수가.
예.
네, 그만큼 진보 진영에서는 오랫동안 주목해왔던 분이기 때문에 뭐 정의당은, 어, 가장 협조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가장 뭐 지금 마구잡이로 하고 있는 곳이 자유한국당인데, 네, 일단은 자유한국당의 앞으로 진로도 뻔히 보이는 것이, 일단 자유한국당은 문재인 정부 반대당으로서, 네, 그렇게 위치를 굳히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 <laughs> 예.
예, 그리고 여론조사에서 지금 십 내지 십오 퍼센트 정도 당 지지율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것이 앞으로 더 커질 것이다.
예. 음.
어, 정부의 지지율이 지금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지만 앞으로는 조금씩, 어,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이고, 어, 반대당의 위치를 확고하게, 어, 점유해야 된다라고 하는, 네, 그런 전략을 갖고, 어, 자유한국당이 그냥 반대당으로 <laughs> 이번부터 계속 포지션을 잡고 가는 것 같아요.
예. 음. 네.
그리고 바른정당은 또 자유한국당하고 보수 경쟁을 하는 처지라서, 예, 지난번 이낙연 그 총리 후보자 인준 때도 뭐 반대당론 비슷하게, 예, 그렇게 못 받고 가는데, 또 그냥 자유한국당처럼 가기만은 어려운, 어, 그냥 무작정 반대하면은 또 같이 욕 얻어먹기 때문에, 예, 차별화를 해야 될지 아니면 보수 경쟁을 해야 될지 여기서 좀 진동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쵸. 음. 네네. 예.
국민의당도 일종의 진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야당 역할은 또 해야 되겠고, 어, 민주당이랑 차별화가 또 필요한 거죠.
예.
그렇지만 또 차별화하거나 반대를 조금 많이 할라 치면은 야삼당 프레임, 그러니까 바른정당, 자유한국당과 뭐가 다르냐, 네, 이런 프레임에 또 걸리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굉장히 좀 요동을 치는 것 같고, 김상조 후보자에 대해서 지금 당에서 좀, 국민의당에서 반대도 좀 세게 하는 듯한데, 뭐 김성식 의원이라든가 박지원 전 대표 반응을 보면 김상조 후보자까지는 어쨌든 통과를 시켜주지 않겠는가.
음. 예. 예. 음. 예. 예. 네네. 예. 음.
네, 그리고 아마 국민의당 입장에서도 통과를 시켜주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 그거는 왜 그렇게 판단을 하십니까?
네.
글쎄요, 그렇게 그 낙마시킬 정도의 약점을 잡아낸 것인가라는 데 좀 의문이 있거든요.
예. 음.
예, 그래서 국민의당은 오히려 김상조 후보자보다는 뭐 강경화 후보자라든가 이쪽으로 더 좀 기울어지지 않을까, 네, 반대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런 예측이 됩니다.
음. 예. 예.
네.
음. 약간 좀 부수적인 또 질문이긴 한데요.
네.
김상조 후보자와 관련해서 언론들도 이제 여러 의혹을 막 제기를 했잖아요.
네네.
혹시 그 언론의 의혹 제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지금 뭐 김상조 후보자의 호가 정해졌다고 하죠.
<laughs> 그렇죠.
단독이라고.
단독. 예.
<laughs> 이 너무 무차별적이다.
음.
그리고 절제가 없고, 네, 그리고 뭐 크지 않은 의혹이라도 보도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예, 그럴 때 좀 대비해가지고 톤을 좀 조절한다거나 분량을 조절한다거나 이런 노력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무작정 내보내는 것 같아요, 보도를.
예. 음. 아.
예, 그렇게 되면은 언론 입장에서는 그냥 우리는 사실 보도 차원에서 제기한 것이다라고 하더라도 예, 그것이 이렇게 사회적으로 재생산되고 하는 과정에서 부풀려지거나 파장을 만들어내는 그런 또 과정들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유념하지 못하고 막 쏟아내는 게 아닌가.
예. 예.
네, 그리고 하다 하다 이렇게 쏟아내다가 결국에는 자유한국당 의원들도 고민이 다 라더라.
음. 그러니까요. 예.
네, <laughs> 김상조 후보자한테 미안해하더라.
<laughs> 예.
<laughs> 이런 것까지도 이제 막 나오고 있는데, 예, 저는 어떻게 보면 제가 김상조 후보자였다면은 어, 약간 즐겼을 것 같아요.
음. 예. 아하.
예, 너무 많은 빈번한 너무 가벼운 보도들이 오히려 의미가 없어지는 거꾸로.
예.
네, 그런 상황이 되면서 음, 그냥 막 먼지 같은 것들이 그냥 <laughs> 날, 날리고 있는 거에 불과한.
음. 예.
네, 그래서 어, 그렇게 김상조 후보자한테 또 아픈 보도였는가, 거꾸로 생각했을 때.
예.
예, 하여튼 언론의 좀 절제가 대단히 아쉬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아하, 알겠습니다. 사드 보고 누락은 뭐 오늘 보니까 청와대가 조사 결과를 발표한다는 그런 보도도 있긴 하던데요.
네.
이게 뭐 전개되는 과정에서 사조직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아무튼 굉장히 이것도 복잡하게 전개가 됐는데, 어, 좀 보고 누락 파문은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네. 일단은 국방부가 제때 정확하게 보고하지 않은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사안이 되겠고요.
예. 음.
뭐 전반적으로 투명하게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를 당연히 조사를 해야 된다고 어, 저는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조금 문재인 정부에도 의문이나 아쉬움이 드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예.
어, 이게 이제 사드가 한 포대 여섯 기고 나머지 네 기가 외관, 미군 부대에 있다라는 게 이제 사월 하순에 언론에 포착이 돼서 물론 국방부는 시원하게 대답을 안 하고 부인하는 태도를 취했지만 어, 국민들도 어지간하면 이제 그 뉴스를 접한 분들은 알 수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모르는 듯한 태도, 예, 이것은 조금 위신에 악영향은 줄 수 있겠다.
그렇죠. 예. 예. 음.
예, 그리고 어, 사드 말고 어, 칼빈슨 항로를 은폐했다라는 게 또 그 이철희 의원실하고 한겨레 보도로 밝혀졌었는데요.
음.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사드 단일 사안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세팅을 하면 어, 국방부의 어떤 해이한 기강을 잡는 데도 더 도움이 될 텐데 어, 사드 단일 사안이 왜 이렇게 두드러졌을까? 어, 약간의 의문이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이거는 정부에서 어떤 목적과 목표를 갖고 하는지는 좀 어, 더 두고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섣불리 평가할 부분은 아닌데 조금 이미지 관리에는 어, 현재로서는 뭐 정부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괜찮은데 어, 저걸 너무 모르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일을 조금 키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는 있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어, 좀 있었고요.
예. 예. 아. 예.
근데 이게 외교 정책상으로 뭔가 노림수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한편으로는.
어허.
그, 예, 그래서 근데 그거는 뭐 지금 이렇게 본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예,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사안인 것 같고요.
네. 예.
어쨌든 저는 어, 김관진 전 국가안보실장이나 또 한민구 국방부 장관을 중심으로 한 현재 그 안보 국방 체제가 뭐 담고 있는 어, 지금까지 나타내왔던 문제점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예, 이 사드 사안 하나 가지고 되겠는가.
예. 예.
네, 굉장히 철저하게 파헤치는 과정들이 있어야 될 것으로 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이를테면 에프엑스 사업 이런 것까지 다 파헤쳐야 된다.
네, 네, 그렇죠. 예전에 방산비리부터 해서 그리고 어, 새 정부 출범이 가까워 오는 시간에도 어, 김관진 실장이 굉장히 독주하는 듯한 예, 그런 일들이 왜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그들도 어쨌든 관료인 이상 어, 새로 출범할 정부를 의식할 수밖에 없고 어, 저는 나아가서 그 당선이 유력한 대통령 후보 쪽하고 교감을 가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아, 그렇죠. 음. 예. 예. 음.
당연하게도.
어, 예.
예, 근데 왜 그렇게 달려가는 <laughs> 모습을 취했는가.
아하.
네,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저는 이게 사드 한 개의 사안에 어, 가려져서는 안 되겠다.
예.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철저하게 파헤쳐야 될 문제가 되겠고, 네, 저도 뭐 예전에 지방의원, 어, 경험이 있지만, 이 보고를 잘 못 받으면 굉장히 화가 <laughs> 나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결국에 그것이 주민들이나 국민들의 피해로 어, 돌아오기 때문에 철저하게 하여튼 파헤치는 전반적으로 네, 그렇게 전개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흠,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유라 씨 구속영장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이렇게 기각이 된 거는 이제 다 기정사실화가 됐는데 혹시 김수민 비평가께서는 이거 예상을 좀 하셨나요?
아, 영장 기각이요?
네.
어, 저는 이 뭐 구속영장 예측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이쪽 세계에서 펠레로 불리우고 있어서 예, 제가 그 국민티비의 다른 방송에서 네, 뭐 우병우 구속 여부라던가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 틀렸어요, 지금까지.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네, 일부러 예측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아.
네, 제가 물의를 일으킬 것 같아서.
음. 아니 근데
네, 근데 어쨌든 네, 기각됐다는 소식을 듣고 조금 당황하긴 했습니다.
아. 아니 근데 이 영장 기각이요. 정유라 씨 영장 기각이 앞으로 이 국정농단 사태 수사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칠 걸로 보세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어, 글쎄요, 이 보니까 범죄 수익 은닉이나 외국환 거래법 위반 이런 부분들은 반영이 안 된 상태에서 일단 청구를 했다가 기각이 된 건데, 아, 일단은 이게 정유라 씨라는 사람이 네, 이 모르쇠 전략을 폈다라고 이제 평가들이 있는데, 예, 이게 최순실 게이트 이후에 좀 짜고 편 전략인가, 아니면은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뭐 고등학교 때부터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배경을 뻔히 알면서 어, 그때부터도 이미 어, 모른 척하고 있는 <laughs> 그런 캐릭터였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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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아. 아하.
네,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뭐 자기 주변에 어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실세고 어떤 작용들이 펼쳐지고 있고 이런 걸 뻔히 알면서 모르는 척하면서 그 환경을 누리는, 예, 이런 캐릭터라면 상당히 어, 잡아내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될 공산이 높다고 보여지고요.
그렇죠. 예. 음. 예.
영장을 재청구할 것이다라는 관측이 유력한데, 일단은 영장을 재청구한 경우라면은 발부될 수밖에 없다라는 좀 일반론적인 예측과, 그리고 이제 영장을 좀 신중하게 처리를 해야 된다는 법치주의적 관점에서 좀 조심스럽게 예측되는 것이 엇갈리고 있는데, 어, 저는 일단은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걸 어, 전제를 하고, 어, 검찰로서는 좀 구속이 안 될 경우를 대비해야 되지 않겠는가.
예. 음. 예. 예. 음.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뭐 여러 가지의 그 또 노승일 씨라든가 이런 분들의 증언에 따르면 보통 인물이 아니다.
네네.
상대가 예, 그렇게 어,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좀 방심하지 않고 잘 대비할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뭐, 예, 장시호 씨가 갔던 의왕대학원이나 예, 최순실 씨가 다녔던 서울 남부로스쿨을
음. 네네. 예. <laughs>
예, 월반해버리는 능력의 소유자다. <laughs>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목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수민 시사비평가였습니다. 어, 이 얘기부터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홍준표 전 경남지사가 어제 이제 귀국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자유한국당도 이제 뭐 당권 이거 가지고 시끄러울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바른정당은 또 자유한국당하고 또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좀 굉장히 바빠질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을 좀 어떻게 전망을 하고 <laughs> 계신지요?
네. 음. 네. 저는 이 지난 대선 때 홍준표 후보가 친박을 갖고 놀았다라고 봅니다.
아하.
네, 뭐 얼핏 보면은 손 잡고 잘 가는 것 같지만 그 보면은 그 박근혜 씨가 감옥에서 굉장히 건강이 나빠졌다라는 루머가 퍼진 적이 있었고요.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 막 홍준표 후보가 박근혜를 병원에 보내라! 뭐 이런 연설합니다. 네, 그걸 막 따라해요. 막 청중들이 병원에 보내라!
예.
했는데 제가 그 청중 중에 친박이 있다면 어, 대단히 어리석은 것이 아닌가.
예. 아, 음흠.
네, 박근혜를 모욕하는 <laughs> 것으로 저는 들렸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하여튼 이런 식으로 좀 친박들을 갖고 놀았다.
예.
아, 친박들 스스로 나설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대신 그들을 대변하는 것처럼 보였으나 한편으론 자기 페이스대로 대선을 끌고 가면서 네, 향후에 자유한국당을 좌지우지하겠다라는 그런 포석들이 읽혀졌는데 앞으로도 친박 대 홍준표의 대결은 계속될 것으로 네, 그렇게 예측이 되고 어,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바른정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나름대로 비장하게 건너간 의원들이 어, 다시 자유한국당 내에서 승부를 한번 봐야 된다.
네.
예, 이게 저는 뭐 이념과 그런 그 의견의 차이를 넘어서서 이 사람들이 이런 조직론적인 고민에 빠질 때가 있어요.
음. 예.
예전에도 진보진영 쪽에서도 어, 민주노동당, 진보신당 갈라질 때 어, 진보신당을 따로 해야 된다라는 파와 그래도 민주노동당에 남아서 바꿔야 된다는 파가 있었듯이 네, 이런 고민들이 정리되지 않, 않고 있다가 다시 자유한국당 들어간 의원들이 생긴 것이고 아예 비박들이 왕창 빠져나와서 바른정당을 만들었으면 모르겠으나 자유한국당의 상당수가 또 잔류한 사람들도 있고 바른정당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자유한국당 내부의 친박 대 비박 혹은 뭐 친박 대 홍준표의 대결에 일차적으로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겠다.
예. 네네. 음. 예. 아하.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그 싸움의 결과에 따라서 바른정당이 자유한국당과 어떤 관계를 맺을지가 결정되겠다.
음.
이런 것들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음흠. 알겠습니다. 아, 초미의 관심사 이번 주는 이제 인사청문회가 될 것 같은데요.
네.
특히 이제 김상조 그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지난주에 있지 않았습니까?
네.
아, 이게 약간 약간 복잡한 그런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는데 어떻게 좀.
김성태 의원 포함해서 바른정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건너간 의원들이 있죠.
그렇죠. 예.
네, 저는 그때 당시에 아, 이게 친박 대 홍준표의 그 혈전이 벌어질 어, 징후다라고 봤습니다.
예.
예, 그때 어, 바른정당 탈당파하고 홍준표 당시 후보랑 만났을 때 어, 집권을 하면은 박근혜 이 기가 아니라 홍준표 일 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물론 집권할 리가 없기 때문에 어, 그게 <laughs> 당으로 보면은 이 당은 어, 친박의 당이 아니다.
예. 음. <laughs> 예.
아, 들어오시라 이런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예, 예. 음.
그래서 좀 특이한 게 이 김성태 의원 같은 경우는 김무성 계보란 말이죠.
예. 그렇죠.
예, 근데 김무성 의원은 바른정당에 남아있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그때 열 몇 명이죠. 그 사람들이 건너갈 때 뭐 이은재 의원은 벌써부터 건너가 있었고 이것이야말로 지금 방식으로 표현하면 김무성의 노룩 패스일 수도 있다.
예. 아.
네, 자유한국당 쪽을 안 보는 척하면서 의원들을 몇 명 보내놓는 <laughs> 아니면 자기가 보내진 않더라도 어, 자기 계보의 의원들이 갔기 때문에 한번 간을 볼 수도 있는 사후적으로나마.
네네네. 아. <laughs> 예. 예. 아. 예.
네. 그래서 저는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의 균열은 아직까지 마무리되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예.
어, 바른정당은 이제 세가 작기 때문에 이 보수층에서 어, 마음 놓고 밀어줄 만한 그런 당이 아직 아닐 수,
그렇죠. 예. 어, 야당이 동의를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좀 전망을 하십니까? 김상조 후보자 같은 경우는.
어, 이 너무 많은 혐의들이 제기가 되고, 그리고 뭐 절대 다수가 될 거 아닌 것으로 드러나고 있는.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흐름대로면, 어, 이건 통과가 되는 게 맞고, 네.
예. 네.
그대로 통과시켜주기 어렵다라는 심산에서 나오는 좀, 뭐랄까, 트집 잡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뭐 야당들 보면 뭐 일단은 정의당이 제일 다르죠.
예.
협조적인 분위기고, 김상조 후보자 또 예전에도 진보정당하고는 굉장히 친화적인 행보를 해왔기 때문에, 예, 그리고 뭐 여담이지만 이천칠 년도에 그 민주노동당 경선을 할 때, 어, 심상정 후보의 정책자문 중에 한 분이셨어요.
예. 예.
김상조.
아하.
<laughs> 네, 교수가.
예.
네, 그만큼 진보 진영에서는 오랫동안 주목해왔던 분이기 때문에 뭐 정의당은, 어, 가장 협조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가장 뭐 지금 마구잡이로 하고 있는 곳이 자유한국당인데, 네, 일단은 자유한국당의 앞으로 진로도 뻔히 보이는 것이, 일단 자유한국당은 문재인 정부 반대당으로서 네, 그렇게 위치를 굳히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 예.
예, 그리고
네, 월요일 정치수다는 원래 배재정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 하는데요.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공지 말씀을 하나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배재정 전 의원께서 어, 다른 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부득이하게 이제 월요일부터는 좀 다른 분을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냐? 제가 설명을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설명을 해드리기가 대단히 곤란합니다. 포털에서요, 배재정 이렇게 치시면 예, 무슨 일인지 잘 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래 그 지난주 목요일 날 이분을 모셨어야 되는데 에, 합정 웰빙센터 건물의 정전 사태로 말미암아 이분을 못 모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모셨습니다. 김수민 시사비평가가 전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사비평가 동맹 준비위원장 김수민입니다.
<laughs> 아, 지난주 목요일엔 대단히 죄송했습니다.
아닙니다. 뭐, 네, 모처럼 만에 휴식을 안 그래도 취하고 있었는데 또 취할 수 있었고요. 네, 그동안 혹시 그 시사비평가 동맹 대표 생각하셨나요?
아, 별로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요.
아, 예, 그러면 그냥 자동으로 임명되는 것으로. <laughs>
<laughs> 아,